네, 전 지인의 소개로 이 수업이 있는지도 잘 몰랐는데 지인이 너무 강력하게 이 강의를 듣고 어, 너무 도움이 많이 됐다 그래서 추천을 받고 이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두뇌를 새롭게 하라를 들었었는데 두뇌를 새롭게 하라를 하면서 이 영적인 세계와 에너지와 파장 여러 가지 등을 과학적으로 정말 이렇게 배우면서 아, 정말 이런 세계가 정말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에 이런 세계가 있구나라는 거를 그때 알게 되었고 어, 이혜정 목사님께 더 배우고 싶다는 갈망이 커져서 이어서 이 수업까지 이십 주 강의까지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 저의 지난 이십 년 넘게 이 신앙생활을 돌이켜보면 예전에는 정말 제 나름대로 여러 가지 성경 공부를 하고 여러 가지 뭐 교회 하는 프로그램이나 뭐 여러 가지 사역 등을 통해서 제가 맹-, 굉장히 많이 자랐다고는 생각했지만 여전히 제 안에 풀리지 않는 게 뭐였냐면 어, 나는 왜 이렇게 같은 문제 때문에 넘어지고, 특히 저는 이제 신랑하고 문제가 좀 있었는데 이렇게 싸우고 나면 너무 제 마음이 무너졌, 많이 무너졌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내가 음, 좀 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강하지 못할까? 나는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하면 음, 이 넘어가는 과정이 왜 이토록 힘들까라는, 나는 왜 이렇게 돌파하지 못할까? 돌파하고 싶은 마음이 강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강의, 정체성 강의를 듣게 되었는데 제가 몰랐던 게 하나 있었던 거예요. 모르지는 않았지만 그걸 인식하고 자각하지 않았던 게 뭐냐면 제가 하나님 자녀라는 거, 하나님 자녀라는 거 알죠. 근데 이걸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이 정체성 강의를 통해서 영혼 육에 대한 걸 계속 배우게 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저에게 부여받은 능력, 권세, 어, 이런 것들을 내가 선포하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함께 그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선포하고, 그리고 내가 지금 보이는 이 세계에 대한 것에 눌리지 않고 감정에 반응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훈련하고 배우게 되었어요. 그렇게 됨에 따라서 뭐가 달라졌냐면 문제는 똑같이 다가오는데 이 문제에 반응하는 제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부여받은 그 자녀로서의 그 능력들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늘 달라고 기도를 했고 이 상황을 해결해 달라고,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그래서 이미 가진 자인데 없는 자처럼 달라고 그렇게 구걸하는 기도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부족하고 너무 연약하고 그런 것만 고백을 했지, 죄인의 정체성으로 다른 사람을 볼 때도 어, 왜 저렇게 어, 저분은 믿는다면서 저러, 왜 교회는 저러지? 부정적인 모습으로 정죄 아닌 정죄를 해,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은 정죄감보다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누리며 다스리며 생활하면서 내가 바뀐 모습으로 어, 강건해진 모습으로 생활을 하니까 열매들이 맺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열매가 뭐냐면 남편이 어느 날부터 굉장히 부드러운 사람으로 변했고 어, 되게 욱하고 언성이 높은 사람이었는데 저의 이런 달라진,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달라진 저의 어떤 에너지 파장으로 인해서 그 남편이 변화되기 시작하고 가정의 분위기가 되게 어, 행복한, 제가 너무나 올, 원래부터 기도해왔던 그 기도 제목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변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정체성, 내가 모르고 하나님을, 내가 어떤 존재인지 모르고 그렇게 기도, 어, 기독교 교인으로서 생활하는 분들을 보면 지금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정체성 수업은 너무나 중요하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어떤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내가 이 땅에 죽는 날까지 어, 어떤 믿음 생활로 생활해야 되는지 교본과도 같은 강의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강의를 듣고 변화받는 삶을 어, 영위했으면 좋겠습니다.